버스를 내리는데 한 아주머니가 한 여자에게 버스가 떠내려와라 크게 소리쳤습니다. 아가씨, 왜 미는 거예요? 라고 소리쳐서 모든 사람이 쳐다봤습니다. 나는 나인가 싶어서 돌아봤는데 내 옆에 여자가 내리면서 아주머니를 좀 밀었나 봅니다. 바로 죄송해요 라고 하며 끝이 났는데 여기는 이렇습니다. 버스에 내리고 사람 많으면 좀 밀릴 수도 있고 그 여자분은 덩치가 컸기 때문에 몸이 그냥 밀렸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데 그냥 넘어가지 않고 크게 소리를 칩니다. 그렇게 각박한 삶을 사는 동네입니다. 아픈 발을 신발을 질질 끌면서 내려오다 이 동네 사람들은 재개발 생각도 없나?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가난에서 나오는 각박함, 허름한 동네, 개발이 시급한데 유튜브에 박병찬 씨가 말했습니다. 지어지는 아파트보다 허물어지는 빌라가 더 많을 것이라고. 그게 뭐가 되겠냐고, 아파트 아니냐고. 하지만 이 동네는 다릅니다. 빌라가 허물어지면 신축 빌라를 짓는 곳이 이 동네입니다. 재개발의 꿈 같은 건 이 동네에 통용되지 않습니다.
바보 같은 선택이었습니다. 기름. 어, 이게 왔는데
지금 제가 더블을 시켰거든요. 두 장에 치즈 두 장 이렇게 먹고 싶어서 원래 트리플을 하려다가 더블을 시킨 건데,
옛날에는 저도 치즈버거 그냥 한 장에 만족하던 시절이 있었거든요. 맥도날드 그 단품 치즈버거 그걸로도 충분히 충분하다고 느낄 때가 있었는데 전혀 아닙니다. 이거 너무 부족해요. 근데 여기 엄청 기름져서 빵에 기름이 찐득찐득하게 막 이렇게.
아, 이런, 이런 이게
근데 <laughs> 기름 너무 짰나? 이 정도 되려면 <clears throat> 그래도 고기가 두꺼워야지 먹을 맛이 나죠. 근데 이건 한 장이라서 조금.
아까 손가락으로 쭉쭉 나왔던 기름. 아! 이거 극복하지 못하고 먹지 못했어요. 감자튀김 어땠는데? 응?